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부터 보면은 요압이 데리고 온 여인의 간청으로 이 압살롬을 그 왕궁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지요. 데리고 오지만 어, 만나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 다윗의 마음이 풀리지 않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한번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이 보면은 무슨 압살롬 데려오라고 합니까? 네, 청년이라고 돼 있어요. 청년이라고 돼 있는데 우리 십육 장 앞으로 가면은 우리 잘 아시는 일 절부터 므비보셋이 나오는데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종이란 뜻하고 이 청년이란 뜻 이 똑같은 단어입니다. 예, 똑같은 나아르라는 단어인데 이 청년, 아이들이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십육 장 일 절 보면은 므비보셋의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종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종으로 원래 또 많이 쓰이는 단어, 똑같은 단어입니다. 나아르라고. 그래서 이십칠 절 보면은 우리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예. 여기 보면 아들 셋 있고 또 딸이 있죠. 그래서 청년이라고 보기에는 예, 아이들이 한 넷이, 넷 정도 낳았으면 청년이라기 좀 그렇죠. 그래서 여기 예, 종, 이제 뭘 말하고, 말하려고 하냐면 예, 나아르라는 이 압살롬을 이 다윗이 어떻게 불렀나, 종, 내 종 압살롬을 이리로 데려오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어떻게 보면 아버지로서 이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런 아버지로서, 아버지처럼 예, 오라고 허락을 했죠. 결국 허락을 했으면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받아주어야 하는데 내 아들 압살롬이 아니고, 언제 내 아들 압살롬이라고 하냐면 나중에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죽었을 때 내 아들 압살롬아 라고 말하죠. 그때 압살롬이라고, 여기서는 예, 내 종 압살롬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렇잖아요. 인간적으로도 아빠 이제 제가 불렀으면 화해를 하려고 부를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부자 관계, 그런 이 탕자 비유에 나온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의 그런 관계보다는 이 군신의 관계, 왕과 종의 관계 사이로 지금 끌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 삼십삼 절에 보면은 누구가, 누가 압살롬과 입을 맞춥니까? 예, 끝까지 왕이 이 압살롬과 입을 맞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다윗이 아닌 왕. 근데 신기하게도 제가 한번 계속 보다 보니까 이 특별하게 이 십삼 장까지는 왕이라고 나오고 다윗 왕이라고도 나오고 다윗이라고도 나오는데 십사 장도 마찬, 아니 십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특별하게 이 십사 장 이 부분만 다윗이란 말이 없어요. 혹시 다윗이란 말이나 다윗 왕이라는 걸 자꾸 찾으시면, 예, 저한테 뭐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보면은 특별하게도 특이하게도 십사 장은 다윗이란 말이 없어요. 다 뭐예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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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종일관 다윗의 이름은 없고 왕만 나오는데, 이 다윗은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 이방의 왕들처럼 지금 모든 영역, 모든 부분에서 자신이 왕이 되어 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허투루 이 세상 책하고 다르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으로 유익하니란 말이 있지만 그 전에 십오 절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에 이르게 한다고요? 구원에 이르게 한다. 더 중요한 건 뭐라고? 이 책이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생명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 원래 다윗 신앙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신 신앙이 바로 무슨 신앙이? 묻는 신앙이잖아요. 그죠? 항상 물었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올라가리이까? 쫓아가리이까? 내가 주인 되지 않아요. 묻는 신앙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주인이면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주인이니까. 근데 내가 종이고 내 위에 주인이 있다면 내가 주인을 섬긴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야 되죠. 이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셨던 이 신앙의 표본, 이 다윗의 신앙이었는데 오늘 다윗은 특히 십사 장에는 다윗이란 말이 싹 빠져 있어요. 하나님께 간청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었던 다윗은 빠져 있고 왕, 계속해서 왕으로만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이방의 왕들처럼 모든 것을 다 내가 결정하는, 내가 다 심판하는, 예, 하나님의 종에서 이탈되는 모습이 아닌가. 십사 장을 그래서 계속 강조되는 왕.
그렇게 진심으로 이 권력의 정점에 있다 보니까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의 주권으로, 나의 결정으로 바뀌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결정적인 이 단서가 어디 있냐면 우리 어제 말씀이죠. 같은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보면 이제 그, 그 스, 요압이 그 지혜로운 여자를 데려왔죠. 담대한 여자를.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시작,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여러분, 선과 악은 누구만 분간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만 분간하실 수 있어요. 내가 뱀이 여러분 창조동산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너가 이걸 먹으면 선악을 알게, 눈이 밝아진다. 그런데 말 그대로 이 창조동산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 하나님만이 선악을 분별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경에서도 많은 책이 있지만 구약에서 가장 어, 어지러운 시대가 어디였습니까? 네, 사사기예요. 사사, 사사의 시대. 모두가 다 뭐 해야 돼요? 모두가 각자가 다 옳은 대로 아, 판단하고 살더라. 그래서 사사기가 가장 어, 어, 막 어둡고 혼란의 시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심판자 누구밖에 없으세요? 선악을 분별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근데 누가 왕이 돼 있는 거예요? 다 각자가 심판자가 돼 있는 거예요. 나라도 어떻습니까? 우리 나라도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모두가 뭐예요? 이 법, 내가 막 심판을 많이 한 사람이 왕이 돼 있으니까 심판만 할 줄 아는 거예요. 가장 위에는 우리의 주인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심판자가 되는 순간 혼돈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이제 이 여자가 이렇게 꿰는 거죠. 하나님같이 다윗 왕을 제가 뵈니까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분이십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예전 같아 어떻겠습니까? 겸손히 손사래 쳤겠지만, 예, 그렇지. 내가 이제 그 정도 위치는 되는 거지. 내가 선악을 이제 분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거다라고. 이 주님만이 왕이신 다윗은 어디로 가버리고 주님이 앉으셔야 할 그 보좌에 내가 앉아서 지금 판단하고 있는 다윗. 그래서 보면은 뭐라고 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그 여자가 그렇게 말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래, 그렇게 될 거야, 될 거야 라고 계속 다윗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직 우리는 주님의 보좌에 앉는 자가 아닌 바로 그 보좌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경배하는 자요. 그 보좌 앞에 우리는 꿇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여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악과 바로 창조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는 것이죠. 이 드고아 이 여인도 세상적으로 보면 아주 지혜롭고, 여러분 지혜가, 지혜만 있으면 다 됩니까? 일을 일으킬 때 뭐가 더 있어요? 보니까 엄청 담이 있어요. 예, 왕 앞에서 한 여자가 그렇게 아무리 거짓말을 능청스럽게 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자가 어떻게 보면 이 지혜롭게 보이지만 창조동산에 비유한다면 뱀인 것이죠. 뱀. 예. 아담과 하와처럼 그 간교에 속아서 이전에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 앞에서 존전에 기도하고 묻고 결정한 다윗은 온데간데없고, 드고아 여인이 부탁할 때마다 요압이 한 것을 마침에, 마침내 알잖아요. 요압이 시켜서 한 거를 마침내 알았어도 내가 허락한다. 자신의 왕의 권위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코람데오 정신이 사라진 다윗입니다. 선악과 또 유혹, 하나님의 기준대로 우리가 늘 보고 듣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대로 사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말은 쉽지만 우리 이제 상황에 닥치면 그 기준이 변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보통 저를 봐도 예, 결국은 어떤 일 사소한 거나 중요한 거 할 때도 나의 기준, 또 나의 세상, 또 내 기준, 내 척도, 그리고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가치로 나갑니까? 세상의 가치로 솔직히 나가잖아요. 아이들도 교육시킬 때 어때요? 세상의 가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 일 번이야보다 뭐가 돼요? 공부해야지. 주일날 학원 간다, 학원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가장 내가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내가 있느냐, 내가 무슨 가치로 살고 있느냐, 일 번이 무엇이냐. 그 결정이 내 기준, 세상 기준이 될 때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 말은 쉬운데 실제로 부딪히면 오늘 다윗처럼 절대 쉬운 사건이 아닌 것이죠. 당장 여러분 다음 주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왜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laughs> 보고 계십니까? 네, 다음 주에 예, 투표가 있잖아요. 투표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이미 다 여러분 판단이 있고 이미 다 기준이 있고 다 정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잖아요. 물어는 보잖아요. 그래야 우리 책임이 없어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정말 내 기준 뭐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나. 만약 하나님께 응답 주시면 그 응답으로 결정하고 삶을 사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신 독일의 히틀러 같은 경우에도 무엇으로 당선됐냐면 그 사람이 막 공산주의 막 독재자같이 막 힘으로 공산주의 막 그런 정권처럼 막 지금 중국이나 소련처럼 폭동으로 된 게 아니고 뭘로, 뭘로 총통에 당선됐어요? 투표로 됐어요. 투표로. 얼마나 말을 잘했는지, 얼마나 감언이설을 했는지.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 당시에 히틀러를 대부분의 목사 교회 다 찬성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만 반대했냐? 본회퍼라는 그 목사님하고 소수의 무리만은 반대했습니다. 우리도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할 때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의 조선의 목사, 목회자들이 다 신사참배하고 예배드렸어요. 근데 소수의 누구예요? 주기철 목사님이나 그런 소수의 목사님과 무리들만이 이 신사참배 반대했단 말이에요. 현실이 닥치면 그 이게 진짜 악인지 선인지 분간하기 굉장히 힘든 거예요. 예, 본회퍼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처럼 극소수만이 그 진리의 길을 가는 거죠. 우리는 역사가 이미 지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하나님의 기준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막상 닥쳤을 때는 쉽지 않지만 정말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께 묻는 것, 내가 왕이 되지 않고 오직 왕은 누구세요? 주님만이 왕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묻는 것, 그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대로 하나님도 응답받았다면 또 말씀대로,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죠. 말씀에 비추어서 삶을 사는 삶. 그래서 우리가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 세상 기준이 아닌 주님의 기준으로 사는, 말씀으로 사, 기준으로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짓고, 또 오늘 가장 중요한 거 보면은 십사 장 계속해서 압살롬이 왕과 결국 입을 맞추고 화해를 하지만 뭐가 없습니까? 뭐가 빠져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다윗이, 다윗과 가장 비교되는 것, 회개가 빠져있습니다. 회개함 없이 뭔가 이루어지고 뭔가 화해되는 것, 바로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약 압살롬이 회개했다면 오늘 역사는 달라졌겠죠. 오늘 왕을 만나고 큰 모략과 지혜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일이 잘 풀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십사 장 마지막 절 보면 입을 맞추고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아요. 세상의 지혜로, 사람의 그런 지혜로. 그러나 결국 십오 장 넘어가 뭐부터 바로 일 절부터 시작됩니까? 뭐, 제목이 뭐예요? 압살롬의 반란이라는 것이죠. 반란, 이 내란밖에 없는 것이죠. 탕자도 여러분 어떻게 아버지께 돌아갑니까?
예, 보면은 아버지 내가 하늘과 하나님과 아버지께 뭘 지었어요? 죄를 지었어요. 아버지께서 그렇게 맞아주시고 이 탕자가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가장 큰 핵심 뭐예요? 그 마음 가운데 자기를 돌아봤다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보고 이제 죄를 지었으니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죄를 지었으니 이제 아들이 아니라 엄청 겸손해진 마음이에요. 왜 회개가 중요하냐? 나를 굉장히 겸손하게 낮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와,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 죄인으로서 내가 아들로서 아버지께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품꾼으로 저를 써주소서. 낮아지는 마음이죠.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죄를 자각하고 회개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낮은 마음, 그 겸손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로서 가락지 끼우시고 새 옷, 새 신발을 입혀주시고 왕의 식탁에, 아버지 식탁에 앉게 하지 않습니까? 므비보셋도 마찬가지죠. 므비보셋 현실이 그렇지만 자기를 뭘로 표현해요? 개도 아니고 죽은 개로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평생토록 이 가장 원수 집안이잖아요. 가장 원수의 집안임에도 불구하고 왕의 식탁에서 평생 다윗과 함께하는 그 영광을 누리지 않습니까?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오늘 십칠 절 말씀처럼 선악, 예, 창조동산에서 이 아담으로부터 로마서에서 계속 그 부분 자세히 나오잖아요. 사 장, 오 장, 육 장 계속해서 그 부분 나오지 않습니까? 이 죄의 디엔에이, 이 아담의 디엔에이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다윗이 말한 것처럼 회개하면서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고 내 어머니의 죄 중에서 내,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정말 내가 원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면 죄밖에 만들 수가 없는 그 존재가 바로 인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뜻에 살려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망한 사울, 영원한 다윗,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여호와께 묻는 것. 바로 여호와께 묻는 것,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오직 주님만이 왕이시라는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나의 개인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정치적으로 좀 혼란스럽잖아요. 다음에 있을 가장 중요한 선거도 어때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해야, 물어보고 묻고 해야 후회가 없을 줄 믿습니다. 중요한 일일수록 묻고 또 작은 일일수록 묻는 그런 습관이 되게 하는 여호와께 묻는 것, 기도하는 것, 그 신앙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신앙일 줄 믿습니다. 우리 두 번째, 우리 이십오 절 보시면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크게 아름다움으로 칭찬받는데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압살롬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굉장히 특이한 일입니다. 예, 보통 성품을 칭찬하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도행전 보면 누가 칭찬했어요? 개인적으로 성경에 바나바, 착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결국 어떻게 돼요? 예, 안디옥 교회 하나님께 부흥을 일으키시죠. 크리스천 말도 나오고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에 대부분 돼 있는데, 오늘은 특이하게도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긴 예, 지면을 할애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허투루 쓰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 어때요? 이 외적으로, 이 어떤 지금 말로 한다면 외모 지상주의죠. 예, 외모, 출중한 외모. 음, 사람들이 흠모할 정도로 아름다웠다. 그 찬란한 머리, 특히 뭘 이야기합니까? 머리털. 이십육 절 보면 머리털이 엄청 멋있었나 봐요. 여러분 외국 영화 보면 어때요? 남자들이 머리를 많이 길잖아요. 예수님 시대 영화 보세요. 다 어때요? 남자들이 머리를 길고 있어요. 예, 삼손 여러분 기억하시면 아시겠지만 이 머리가 굉장히 큰 생명력과 남자의 능력과 힘을 상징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나를 높여주고 이 사람들이 흠모할 정도로 이 아름다움이 있는데, 정말 나를 높여주고 나를 자랑스럽게 하고 이 장점과 같은 것들이 결국은 어때요? 나를 넘어뜨릴 수 있는 결점이 된다는 것이죠. 나를 높여주고 이 모든 것들이 루시퍼처럼 나를, 나의 어떻게 보면 재능과 나의 뭐 타고난 그런 것들이, 장점들이 잘못되면 하나님의 손에 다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굉장히 큰 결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결국 이 압살롬, 하나님 다 뜻이 있는 것이죠. 보면 이렇게 됐는데 이것 때문에 결국 어떻게 죽습니까? 압살롬이? 예, 이 머리, 머리가 걸려서 죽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장점으로 보이고 내 타고난 잘하는 것이 있다면 그게 나를 교만하게 만들 수가 있다. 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 압살롬의 외모를 강조하는 것, 이 눈에 보이는 것, 인간의 기준에 좋게 보이는 것들이 결국 결국 뭐만 되더라? 반란의 재료만 되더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인간의 눈은 압살롬을 너무 경외하고 너무 좋아하고 너무 아름답다고 하지만 사무엘상 보면 어떻게, 어떻게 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실 때 사무엘이 그냥 가려고 하죠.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은, 인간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뭘 보신다? 중심을 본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 비록 맞을 수는 있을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이 성경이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정으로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인간의 기준, 세상의 기준과 다르기 때문이죠. 외모가 외형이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고 웅장하고 크고 막 뭐가 막 잘, 잘 되고 잘 되는 것 같이 보이고 오늘 그렇지 않습니까? 일들이 지혜로, 세상, 세상의 지혜, 인간의 지혜로. 그러나 요한은 외형이 아닌, 바깥이 아닌, 외모가 아닌, 바로 물질과 세상의 기준인 권력이 아닌 무엇을 보신다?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왕이 되고 인간적인 여유가 있고 힘도 있고 성전도 내가 하나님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최정점에, 권력과 물질의 최정점, 능력이 되고 환경과 상황이 받쳐줄 때 영성이 더 풍부하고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 기쁘게 하실 것 같지만 어때요? 다윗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그 다음 장에 밧세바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졌을 때 죄를 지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하나님 영광 가려울 때가 많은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왕이니까. 반면에 여러분 사무엘상 기억해 보십시오. 고생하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 닥쳐오고 내일 당장 막 다 막아야 될 것만 다 있고 막 펑펑 뚫리고 막 그런 환난 속에서 다윗은 어때요? 다윗의 영성의 꽃을 막 핍니다. 시편 보시면 아시죠? 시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영성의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죠. 시편이 그걸 다 기록하고 있죠. 약하고 연약하고 꺾이고 낮아지고 당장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뭐밖에 할 수가 없습니까? 기도밖에 할 수가 없는, 눈물의 기도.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평화의 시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지금 시간이라면 우리는 기도의 마일리지를 쌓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네, 평화의 시기에 쌓아놔요. 제가 기도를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러, 그렇기도 하지만 그래도 사실이, 사실이니까 말할 수밖에 없죠. 네. 이 좋은 시기에 여러분, 좋은 시절이라면 여러분 기도를 쌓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이죠. 태평성 될 때. 또 닥쳤을 때는 더 기도해야 되지만, 예, 결론입니다. 결국 지혜와 요압 보면 어때요? 지혜도 있고 엄청난 사람이 엄청난 사람. 삼국지에 보면 모든 그런 사람들처럼 여기 있는 세 명 다 그렇죠. 충성의 모범이잖아요, 요압. 그리고 여자, 지혜로운 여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가 아니고 어떤 지혜예요? 세상의 지혜.
예, 그리고 대단한 여자, 드로가의 여자. 그리고 여러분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보면 압살롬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냥 암논을 죽이지 않죠. 어때요? 모른 척 이 년 동안 잠복했어요. 아닌 척하고 바로 오라고 하면 오겠습니까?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장부터 여러분 보시면 그 백성들의 마음을 뺏어요. 외모도 출중하죠. 치밀하죠. 계산 계획이 확실한 사람. 굉장히 똑똑한 사람. 이 세 사람이 모여서 결국은 모든 게 잘 된 것 같아요. 모든 게 잘 끝난 것 같아요. 모든 게 화해가 되고 입을 맞추고 끝나고 인간적인 지혜로 인간적인 술수로 모든 것이 다 처리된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뭐가 일어나요? 십오 장 바로 넘기면 제목이 뭐다? 반란, 내란이라는 것이죠. 해피엔딩 같지만 결국 인간의 지혜, 우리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처럼 결국 뱀의 야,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결국은 뭔 말이에요? 너가 주인이란 말이에요. 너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라는 거예요. 뱀은 계속해서 너가 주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야 눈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된다는 게 뭡니까? 내가 주인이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뱀의 지혜는 그걸 우리를 그게 맞는 것도 같아요. 그러나 이 인간의 지혜, 모략은 인간의 보기에 좋을 것 같다. 어때요? 내 본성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라고 어, 박수 쳐주는 게 바로 뱀이다 보니까. 그러나 결국은 어떻다? 뭘 이어요? 그 인간의 지혜는 결국 모아 모아 모아져서 반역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는 므비보셋처럼 탕자처럼 내 아버지 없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겸손하게 낮은 마음으로 늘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예수님만이 정말 나의, 나의 희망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심정으로 아버지께서 찾으시고 은혜 주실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의 중심으로 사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꼭 기도응답 받으시고 응답 받으셨다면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